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에이피알이고요. 오늘도 뭐 잘 버텼습니다. 장중에 투매가 한번 또 나왔죠. 뭐 2차 계엄 뭐 가능성이 있다라고 헛소리를 또 짓거리면서 시장을 많이 이제 빠지게 만들었는데, 그런 얘기는 요즘 같은 시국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증시가 발작을 하기 때문에 좀 자제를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뭐 어쨌든 단기 충격을 빠르게 이제 회복을 해줬고요. 이때 이제 그럴 가능성은 없다. 굉장히 낮다. 그러지 않을 거다라고 해명 이제 보도가 나오니까 바로 증시가 이제 반등을 또 보여줬는데, 지금은 저는 그냥 그 외국인들이 짜놓은 판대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그런 일들이 또 나겠습니까? 물론 뭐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외국인들은 저는 다시금 시장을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이야기 드렸지만 딱 그 막아줘야 되는 자리 딱딱딱 막아줬기 때문에 지지라인 이탈도 없었고, 이 53,000원 가격 위에다가 종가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위에 저항라인 55,000원. 지금 굉장히 차트는 딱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이게 또 옛날 게 그대로 불러와기가 돼가지고 제가 어제 가격을 많이 이제 코멘트를 안 드렸거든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차트 지지랑 저항 딱딱딱 맞춰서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 지금 시장에 몇 개 없습니다. 위다 그 위쪽으로 이제 57,000원 부근, 네, 그러면 60만원까지 정말 쉽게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네, 요 구간 확보하면은 이거는 6만원에 가겠다라는 시그널을 그냥 대놓고 보여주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에이피알 오늘도 외국인 매도 나왔지만 기관 쪽에서 강하게 매수를 보여줬다. 사모펀드가 네, 어마어마해요. 지금 에이피알은 사모펀드 쪽에서 진짜 좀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오늘도 개인 매도, 시장도 개인 매도입니다. 저는 월요일날 시장 올라갈 확률 굉장히 높다라고 봐요. 화요일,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에. 왜냐? 개인 매도 유도하고 외국인들이 매도 살짝 던지면서 본인들 선물 포지션은 매수에다가 박아놓고 이거 안 바꿨거든요. 전날에는 포지션 굉장히 여러 번 바꿨는데 오늘은 투매가 나오고 뭐하고 계속 선물은 매수했습니다. 월요일날도 이랬는데 화요일날 시장 엄청 올랐죠. 물론 화요일날 저녁에 계엄 맞고 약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가리가 됐죠. 예, 나가리가 됐는데 이번에는 뭐 터질 게 뭐 있겠습니까? 정치 이슈는 그냥 빨리 뭐 어떻게 되든 빨리 마무리만 되면 돼요. 지금 너무 이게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혼란스러운 거지, 이게 어느 구도로 그냥 방향이 잡히면 저는 그때부터는 변동폭 그렇게 크게 안 나올 거다. 외국인들한테 지금 이 정도 영역에서 뭐 그게 큰 이슈가 되겠습니까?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뭐 탄핵 뭐 절차하고 할 때도 똑같았습니다. 증시 많이 안 밀렸고요. 횡보하다가 아 이제 해소가 된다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올라갔죠. 이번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에이피알 아래로 52,000원만 지켜주면 됩니다. 52,000원 지지라인 잡아주면 되고요. 위로는 55,000원이 저항 라인입니다. 여기 넘어가면은 우리는 그때 57,000원이라는 압박 크지 않기 때문에 60만원 그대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점 바꿀 만한 데이터 전혀 나오지 않았고요. 여전히 시장 흐름 대비 에이피알의 주가는 굉장히 선방하고 있다. 굉장히 견조하다. 저는 뭐 차트 흐름만 보면은 사람들이 지금 뭐 에이피알을 뭐 보겠습니까? 에이피알 많이 안 볼 텐데, 단기 흐름 11월 중순부터의 어떤 그 점수를 매긴다라고 하면 에이피알은 정말 최상위권 레벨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주말 동안 뭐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저는 정치 뉴스 이제는 지쳐가지고 못 보겠습니다. 네, 그거 보면은 머리가 그냥 까매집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뭐 누가 뭐 잘하고 못하고 이걸 떠나가지고 저는 증시 빨리 그냥 좀 진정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내려오든 뭐 어떻게 되든 뭐 아무 상관없고, 예, 빨리 그냥 증시에 안정감을 불어주는 쪽으로 잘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잘리든 말든 저는 아무 신경도 안 쓰고, 예, 굉장히 좀 피곤한 한 주였는데 다음 주는 좀 정치 이슈 좀 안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채널, 미국 채널 링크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이거 누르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투자하실 때 또 많이 도움되는 자료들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뭐 정치 테마주, 정치 테마주 움직이는 것만 봐도, 예, 진짜 좀 머리도 아프고 헛구역질이 나더라고요. 이제 이런 이슈 안 보고 좀 기업적인 그런 업황과 관련된 거, 진짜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 예, 그런 이슈들 좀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월요일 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